아, 오늘 소요리 문답 제오 문, 하나님 한 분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신가? 답은 한 분뿐이시니 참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진정 하나님이 한 분뿐이심을 믿습니까? 어, 실제 성경은 오직 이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걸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한 이유도 어디에 있냐면 바알신과 아세라상을 어, 우상을 섬긴 것 때문에 어, 실패한 것입니다. 바알은 어, 물질 숭배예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어, 교회에 와서도 물질의 축복을 받고 싶어하죠. 어, 즉 바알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긴다는 것입니다. 이 아세라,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아, 많은 사람들이 예수도 섬기고 명예도 좋아하고 육체의 쾌락도 좋아하고 아, 아, 온갖 우상들이 판을 치는 아, 그런 현실이죠. 근데 중요하게는 성도의 삶 가운데서도 아, 이런 것들이 아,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걸 가르쳐 주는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도 오늘의 현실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해가 안 되죠. 이렇게 물질적으로 부족한데, 아, 근데 하나님께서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어, 보여주는 것이 바로 현실인 것입니다. 아, 우리의 행복이 물질의 소유에 있지 않고 육체의 쾌락에 있지 않고 아, 우리의 기쁨은 오직 유일하신 이 하나님을 아는 것, 아, 그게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아, 빌립이 어, 어, 예수님께 구하죠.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그래서 이, 아, 예수님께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와 똑같다고 합니다. 즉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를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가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길이다. 너희들이 찾고 있는 길, 유일한 길이다. 너희들이 찾고 있는 유일한 진리이다. 너희들이 찾고 있는 유일한 생명이니라. 나를 아는 것이, 너희들이 나를 알았을 때에 내가 행한 일, 너희들의 현실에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이 현실의 많은 문제들이, 아픔들이 아, 결국은 그 고통은 그 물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마음속에는 죄 때문이란다. 바로 예수가 없는 것 때문이란다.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 그때 당시도 많은 사람들이 아, 그걸 몰랐죠. 그래서 외적인 것을 채워 안 주니까 결국 주님을 십자가에 매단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이런저런 걸 구하는 것, 바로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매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십자가에 매달고 다시 주님을 부르죠. 십자가에 죽이고 주님께 다시 이런 것들을 축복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황당하십니까? 바로 이런 황당한 신앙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 주님이 유일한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다면, 믿는다면 오늘 이 아픈 현실, 이것이 최고의 복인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고 있냐면 주님이 가신 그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죽는 그 길 외에는 다른 그 어떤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만 우리의 죄와 그리고 죽음을 해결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참되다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산다는 것은 오늘 내가 행하는 그 일들이 주님이 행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행하신지 다른 사람이 알 수 없을 정도로 산다는 것입니다.
바로 주변 사람들을 오래 기다려주는 삶, 참는 삶, 내 유익을 구취하는 삶, 내가 나를 희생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갈 때에 많은 주변 사람들이 예수가 누군지를 말로 할 필요가 없이 우리 행위를 보고 살아계신 주님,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하늘에만 계신 그분이 아니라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에서 유일한 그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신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내십시오. 도피하지 마시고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아우성치지 마시고 그냥 죽으시면 됩니다. 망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죽고 망해야만 부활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독교의 가장 큰 능력이 죽는 능력입니다. 두 번째는 부활의 능력입니다. 진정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고 싶다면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십자가에서 모든 수모와 고통을 겪으셨던 것처럼 오늘도 수모와 그 고통을 겪는, 참는 삶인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